네, 페루에선 해마다 무속인들이 다가오는 새해를 점치는 의식을 갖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내년에 끝날 것이라고 했다는데 이들이 내다본 내년의 모습을 김준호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페루의 수도이자 리마를 한눈에 굽어볼 수 있는 산 크리스토발 언덕. 페루 전역의 무속인들이 한데 모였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세계의 정치와 사회적 전망에 대해 점치기 위해서입니다. 전통 의상을 입은 예언가들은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고 제단 위에 코카잎과 꽃잎을 뿌리며 제물을 바칩니다. 예언가들은 이천이십삼 년 세계는 자연재해와 기후변화로 고통받을 것이라 예언했습니다.
El próximo año van a ver este, un sismo, pero no en la capital del Perú, sino en otro lugar. Mayormente en el extranjero, en la parte norte de América, que puede ser Estados Unidos, así se va a ver mucha tragedia, mayormente climático. Aparte de eso, tragedia que la naturaleza se
이번엔 푸틴 대통령의 사진에 꽃을 흔들며 주문을 외웁니다. 신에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종식해달라고 기도하기 위해서입니다.
De Ucrania con, con Rusia, este, ya es antes de agosto va, se va a firmar una paz, ya está entrando a ese tramo, aunque va a haber con fuerza estos días o, o estos meses, pero después ya va, va a aplacar todo esto, va a llegar a, a la paz, a la tranquilidad. Eso es lo que hemos visto.
브라질 축구의 전설 펠레의 운명에 대해서는 다소 불길한 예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매년 연례 행사처럼 치르는 이들의 점괘는 사실 그렇게 신통력을 발휘하지는 못해서 말 그대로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지난해에는 코로나십구 종식과 페루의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통과를 기원했습니다. 하지만 인류는 코로나십구로 여전히 고통받고 있고 페루는 최종 예선에서 탈락했습니다. 그래도 올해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종전 예언만큼은 적중하길 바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김준호입니다.